자, 루닛이 쉽게 안 떨어지죠. 어, 떨어질 수가 없어요. 진짜 얘는 아직 모멘텀이 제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그냥 계속 수익 보러 들어가면 됩니다. 자, 우선은 이제 루닛 라이트라고 이제 얘들이 이제 일 분기부터, 어, 올해 일 분기부터 글로벌 의료기관에 이천 개가 침투해 있어요. 그리고 해외 쪽이 대부분이죠. 해외에만 천육백팔십 개 정도가, 어, 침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반기로 갈수록 외형 성장 자체를 얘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다른 파트너사의 매출까지 발생하면은 정말 기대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얘기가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보세요. 이 기대감과 이 이제 실제 결과를 보셔야 되는데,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리는 게 이 결과에 대한 주가 상승폭보다 훨씬 커요. 그래서 기대감이 올라서 주가가 이렇게 찍었다, 예를 들면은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주가 더 이상 안 올라가요. 이게 항상 공통점이에요. 여러분들 기대감으로 막 올랐다가 만약에 뭐 결과가 나왔어요. 그럼 당연히 결과가 기대감만치 똑같이 나왔기 때문에 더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이미 그거 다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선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때부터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항상 여러분들이 구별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십삼 년 같은 경우가 이제 매출액이 삼백구십일억이에요. 시총 이조 원 넘는데 삼백구십일억 매출이면은 상당히 적죠. 그래도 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랑 같이 봐야 돼요. 똑같다, 똑같이 간다고 보셔야 돼요. 얘는 보시면은 이제 여기 뭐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좀 물량소화 다 됐죠. 그리고 이제 세력들과 기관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지금 이제 슬 팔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보면 다 개인분들이 매수를 해서 여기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 문제는 여기 있는 매물들이 이제 슬 쏟아지기 시작하면은 주가는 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럼 다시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제 기관들이 생각보다 많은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주가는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걸 항상 보셔야 된다. 또 그리고 우리가 또 루닛에 대한 정보를 찾아볼 때 제한적인 게 많아요. 그냥 얘들 같은 경우 일본의 뭐 의료실비 등등 뭐 이런 얘기 때문에 제대로 올라가고 있지만은 펀더멘탈적으로 봤을 때는 어 아직 이, 이 주가는 말이 안 되는 주가는 맞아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여러분들 재무제표를 볼 필요가 없는 게, 이 재무제표를 보면서 우리가 루닛을 들어가면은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주식이에요. 근데 얘는 왜 오르냐 이거예요. 뭐 세력들의 힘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이평선도 완전히 정배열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뭐 기술적으로 들어가도 뭐 이거를 이해할 수 있을지언정 지금 이십일선을 그대로 타고 잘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십일선은 밖으로 하면은 이십일과 육십일선 사이에 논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혹시나 이십일선 밑으로 빠지면은 이십일과 육십일선까지 빠질 수, 사이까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제 호가창을 보면요. 여기 보세요.
루닛, 루닛은 떨어지고 있는 중인 차트예요. 현재는. 항상 말씀드린 게 여기 이제 매수 호가가 있죠. 매수 잔량이 많은 거는요, 떨어지고 있는 중인 차트예요. 매도 잔량과 이 딱 봤을 때 구별이 바로 되죠. 이게 훨씬 많잖아요. 이게 왜 떨어지기, 떨어지고 있는 중인 차트냐면은 이게 호가가 떨어지면은 여기 있는 물량이 사라집니다. 그럼 당연히 얘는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저 밑에서 더 떨어질 거라고 예상하고 살라고 하는 놈들이 많기 때문에 밑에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더 걸립니다. 그럼 자동적으로 얘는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떨어지고 있는 중인 차트다. 그럼 올라가고 있는 중인 차트는 어떨까요? 얘가 줄어들고 얘가 늘어나야 돼요. 같아지면서 역전되는 순간이 우리가 매수 들어갈 시점이다. 그러면은 자, 보세요. 올라가고 있는 중인 차트면은 여기 물량이 사라지면은 얘는 자동 줄어들게 되겠죠. 그리고 더 올라갈 거라 예상하기 때문에 저 높은 가격에서 팔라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더 많은 물량이 걸립니다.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얘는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올라가고 있는 중인 차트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구별해서 하루하루 매매를 잘 진행하셔야 돼요. 이게 가장 큰 포인트다. 근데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뭔가 좀 안 돼요. 잘. 맞죠? 아직 노하우도 없고. 그래서 제가 어, 여러분들을 위해 하나 만든 게 있어요. 루닛에 대한 어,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집이에요. 제가 여기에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넣어놨고, 이제 추가 매수를 우리가 어디서 해야 되는가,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어, 이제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가, 또 가장 중요한 제가 수급표를 적어놨어요. 이 동일한 수급이 따르면요, 여러분들 바로 물량 담아야 돼요. 왜냐하면은 세력이 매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차트에 슈팅이 나옵니다. 이것 때문에라도 이걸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 자료집 필요하신 분들은 어 이제 제가 개인 번호 오픈해 둘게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루닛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걸 그때 팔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laughs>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운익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일, 십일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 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